네, 반갑습니다. 강북 촛불행동 대표 권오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한 주간 우리는 아주 역겨운 정치쇼를 봤습니다. 디올백이 갈라놓은 20년 호영호재라는 제목의 아주 유치한 정치쇼였습니다. 한동훈이 김건희의 명품 가방 뇌물 사건에 대해 국민이 염려할 부분이 있다는 취지의 말을 하자 윤석열이 비서실장을 통해서 비대위원장직을 사퇴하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언론들은 일제히 충돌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마치 윤석열과 한동훈이 지금이라도 당장 갈라질 것처럼 기사를 써댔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마치 준비된 기사들 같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다 뻔히 알다시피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은 한 몸입니다. 서로의 생존을 위해서 함께할 수밖에 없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그런데도 이 자들은 정치 쇼를 벌였습니다. 이들이 노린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과거 전두환과 노태우가 그랬던 것처럼 위기에 몰린 국힘당을 구하기 위해서 한동훈과 윤석열이 싸우는 쇼를 벌인 것입니다. 이 자들은 윤석열을 반대하는 여론이 국힘당을 반대하는 여론으로 몰리는 것을 막고 결국 총선에서 국힘당의 폭망을 막기 위해서 이런 쇼를 벌인 것 아닙니까? 선거도 이기고 김건희 특검도 무산시키기 위해서 시나리오도 작성하고 연기도 했지만 너무도 형편없는 삼류막장 드라마였습니다. 시나리오도 배우도 모두 엉망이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저들의 한심한 시나리오와 연기를 수도 없이 봐왔기 때문에 저자들이 무슨 짓을 하던 절대 속지 않습니다. 공작에 실패한 윤석열과 한동훈은 결국 갈등봉합 쇼를 벌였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저들이 선택한 장소입니다. 저는 윤석열이 서천특화시장을 찾았다는 뉴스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동훈이 윤석열에게 90도로 인사하는 장면이 가장 중요한 뉴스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재난을 겪은 상인들은 울부짖고 있는데 제발 한 번만 만나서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절규하고 있는데 저자들은, 상인들은 깡그리 무시하고 참사의 현장을 자신들의 화해를 위한 무대로 만들었습니다. 이자들이 사람입니까?
인간 말종 아닙니까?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폭우로 일가족 3명이 사망한 반지하 현장에서 버젓이 홍보 사진을 찍고 이태원 참사 현장을 찾아가 여기가 그렇게 많이 죽었다고? 라고 묻던 자들입니다. 정권의 건폭몰이에 항의하며 노동자가 분신으로 죽어도 노조 탄압에 미친 정권입니다. 잿더미가 된 삶의 터전을 저질 정치쇼 무대로 사용한 패륜 정권, 인간에 대한 예의라고는 눈곱만치도 찾아볼 수 있는 없는 정권이 바로 윤석열 정권 아닙니까? 이 자들은 어떤 짓을 해서라도 김건희 특검 여론 물타기를 하려고 할 것입니다. 또 이재명 대표의 암살 테러 사건의 진상을 감추려고 할 것입니다. 그 외에도 감추고 싶은 수많은 범죄들을 은폐, 왜곡, 축소하기 위해서 온갖 술수를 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은 저 악당들의 저질 정치쇼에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 속이 뻔히 보이는 장난질로 국민을 속이려고 듭니까? 저질 정치쇼로 국민을 기만한 죄, 삶의 터전을 잃은 상인들의 눈에서 피눈물을 흘리게 만든 죄, 우리가 반드시 받아낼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구호로 정리하겠습니다. 함께 힘차게 외쳐주십시오. 국정농단 특급 범죄자 김건희를 특검하라! 암살 테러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라! 인간 말종 막장 정권 윤석열을 탄핵하자!